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어제 미국 증시도요, 이 트럼프 테마에 돈이 좀 많이 쏠렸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우리 국내 증시도 어제 이어서 다시 한번 관련주들 하루 더 강세를 보일까요? 아니면 새로운 종목이 움직이는 게 있을까요? 당분간 이 증시 분위기는요, 그래도 우호적일 가능성이 굉장히 많이 높아 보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네이처셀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 난 꿋꿋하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또 신규로 제 영상 접하시는 분들도 모두 잘 들어오신 것만큼 제 영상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끝까지만 집중하시게 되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매매 전략뿐만 아니라 또 기회가 될 수 있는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마지막 부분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여러분 네이처셀 주가의 흐름은요. 자, 3월 15일 한번 저점 찍고 난 후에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하락, 횡보 장세에서 다시 한번 크게 상승했었죠. 그래서 5월달 들어오고 나서 한번 고점을 찍은 바가 있습니다. 그러고부터 이제 박스권 형성하는 게 흘러왔다가 쭉 내려오는 흐름이었단 말이죠. 근데 하지 말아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흐름은요. 오늘도 보니까 전일 대비 4.36% 정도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거래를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말아서 올라가고 있는 이 상승 시그널이 현재 포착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 이 자리 이제 앞으로 보세요. 다시 한번 추세가 전환되면서 이미 바닥이라고 알려주고 있고요. 놀라운 또 상승의 시작점입니다. 분위기 사실 뭔가가 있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하반기에는요, 이 바이오 업종의 전반적인 투자 심리 개선 가능성 점쳐지고 있고, 관건은 뭐다? 이 금리라는 거죠. 제약 바이오 업종은요, 금리 영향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아마 연말로 갈수록 금리 환경이 점차 개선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뿐만 아니라 지금 깜짝 조인트 스텝 승인 발표 소식이라든지 아니면 신첨생법 시행령 발표 소식이라든지, 여기에 또 미국의 FDA 특급 뉴스, 뭔지 모르겠지만 지금 네이처셀의 우호적인 것은 맞습니다, 여러분. 자, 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자, 사실 그동안 이 배양줄기세포 치료 시대 속에서 일본의 총 12개 사용 승인 획득 후에 치료 중에 있고, 임상 3상 안정성 유일하게 통과를 했단 말이에요. 특히나 지금 첨생법 개정안도 통과됐기 때문에 내년 실시 예정 중에 있고, 내년 2월부터는 또 배양줄기세포 치료 확정, 또 대상이 지금 중증에서 일반인으로 확대됐기 때문에 중증 환자 현재 의료보험 적용도 확정적입니다. 그래서 실비보험이라든지 또 의료보험 적용으로 결정될 거고, 앞으로도 품목 허가 재신청했기 때문에 결과 발표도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왜냐, 지금 임상적인 유의성 확보를 했기 때문에 미국의 이제 임상 중간 결과 발표가 지금 계속적으로 기대감으로 남아있죠. 사실 뭐 이미 앞서서 이 바이오스타, 특히 줄기세포 배양기술, 일본의 후생성 승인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5월 29일이었습니다. 아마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때 후생국의 정식 수리가 돼서 6월부터 바로 전달부터 일본의 도쿄의 신주쿠 클리닉에서 치료가 개시될 예정이었던 그 기사도 한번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이런 수급이 증가하는 가운데 점점 좋아지고 있고, 어차피 다른 내용, 뭐 아는 내용이겠죠. 그러면 기관이던 아니면 외국인 상관없이 더 빠르게 정보를 입수해서 주가를 다시 한번부터 올릴 겁니다. 그동안의 네이처셀과 좀 다르게요. 지금 흘러가고 있는 다시 한번 분위기를 보고 있거든요. 이제 앞으로 정말 그동안 참아왔던 고점에 몰려있다거나 존버하셨던 분들이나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한 채 가지고 오셨던 분들, 그런 분들한테 조금은 더 큰 선물이 좀 되길 바라면서 다시 한번 힘겹지만 지금 말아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저는 그래서 이번 주 주중 주말 기점으로 해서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더 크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제 여러분 정말로 조인트 스텝 품목 허가 결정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긴 여정 속에서 버티신 분들 곧 결정 날 거기 때문에요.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사실 뭐 앞서서 네이처셀은요, 작년에 또 중앙약심위원회와 이해충돌이 있었잖아요. 뭐 품목 허가 반려 이후에 이 조인트 스텝에 대한 지난 3월 초였죠. 벌써 식약처의 품목 허가 재신청 완료가 된 상태에서 이제 지금까지 끌고 왔는데, 이제 정말 승인 떨어지게 된다면 여러분 최소한 따따블로 먹고 가는 겁니다. 더구나 지금 정부 차원에서도 이미 첨단 바이오, 자, R&D 관련해서도 확대하면서 투자하고 있단 말이에요. 정부가 국내 바이오 산업 생산 규모를 향후에 자, 2035년도 얼마요? 200조까지 성장시킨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도 첨단 바이오를요, 차세대 주력 사업으로 삼으면서 충북 오송의 K바이오 스퀘어를 조성해서 이 바이오 클러스터를 육성할 계획도 가지고 있죠. 뿐만 아니라 지금 커지고 있는 또 치매 시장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요. 이제 치료제 관련해서 치매 시장 규모가 자, 2020년도에는 63억 4천만 달러. 하지만 2026년도에는 연평균 성장률이 6.5% 정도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제 앞으로 약심위 결정이 사회적으로 큰 무리만 없다면 법적으로는 하자가 약심위 당사자에게는 없을 것이라 보기 때문에, 다만 품목 허가 후에 세계 최초 신약이 품질이 좋으면 이 발명한 회사와 주주가 좋지만 신약의 하자가 발생 시에는 그 책임과 비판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조금 더 좀 보수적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문제가요, 신약의 심사 기간이 최소 6개월 걸리는 그 실험이었던 그때 당시에 그 테두리 안에서 또 판단한 것으로 보여지고 토론도 하면서 결정을 내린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이 승인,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여러분 내려가고 올라가고 너무 신경 쓰지는 마세요. 결국은 상승 추세를 타고 더 크게 올라갈 거니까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상승 흐름으로 바꾼 이 추세 전환 타이밍에서요. 제가 앞으로의 매수, 매도, 목표가, 적정 구간 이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방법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5% 넘게 상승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이자 이 모멘텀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기회를 좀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네이처셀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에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010-4984-1710으로요. 자, 네이처셀의 네셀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요. 조금 더 빠른 정보와 함께 확실한, 그렇죠, 대응이 필요합니다. 대응 방법. 그리고 본격적으로 주가가 더 많이 크게 가기 위해서 반드시 등락의 연속이란 말이죠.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털리는 일이 없도록 제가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거고요. 그게 바로 뭐예요? 피드백이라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기회 자주 오지 않는 겁니다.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네이처셀 정보는 어차피 무료 010-4984-1710으로 자, 네이처셀의 네셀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바이오주가 좀 뭔가 심상치가 않은 건 맞아요. 자, 희비가 엇갈릴 수 있는 타이밍이 드디어 임박한 건데요. 이제 네이처셀도 국내 임상 3상 승인 신청 아직 식약처에 검토 중에 있기 때문에 답변 아직 못 받은 그런 대기 상태에 있단 말이죠. 이 불어도 아니란 말이에요. 품목허가 재신청건 아직 약심위 일정도 없고 약심위에서 일정 자기들끼리 잡고 회의하고 결정하고 나서 보통 통보하는 방식이기 때문에요. 아직 결정된 건 아무것도 없다. 다만 임박했다는 건 맞아요. 이런 분위기 심상치가 않아요. 특히 그동안 네이처셀이요, 꾸준히 노력을 해왔기 때문에 확실한 건 흑자 전환 바이오 회사, 흑자 전환 임상 3상 끝낸 제품도 있고 또 미국의 FDA 재료 살아있는데 이 시총 보니까 아직도 한참 갈 길이 멉니다. 이제 여러분들 어차피 조인트 스텝 식약처 품목 허가 재신청 접수를 완료한 상태, 여러분들 이제 결과 여부가 아직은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서는 여러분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또 일희일비하지도 마시고요. 이제 결과만 제대로 기다리면 되는 타이밍입니다. 식약처 승인 그날까지요. 결국에는 여러분 차트는 세력 마음입니다. 어쩌다 보니 하다가 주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가는 경우는 굉장히 많겠고요.
식약처 만약 승인 떨어지게 된다면요, 연상으로 문 닫고 또 개미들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또 고점에서 매수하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확실한 데이터, 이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막연한 정보가 결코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도대체 또 앞으로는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길래 다 미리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면 여러분, 특히 바이오 종목은요, 한번 탄력 받으면 정말 무섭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정보 공유하고 가는 거니까요. 다시 한번 차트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보세요, 여러분. 이미 주가는 고점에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말아서 올라가고 있는 타이밍이란 말이죠. 계속 쭉 오름세를 보이고 있죠, 여러분. 뭔가 지금 있다는 얘기예요. 한번 제대로 터지게 되면 주가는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훨씬 더 크게 치고 올라온 경우가 굉장히 뭐하다? 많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의 주가는 중요한 게 결코 아니라고 말씀드린 이유를 여러분 아시겠죠? 그도 그럴 것이로 만약에 이런 확실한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실 만한 게 딱히 없단 말이에요. 단순한 차트나 뉴스 기사가 전부란 말이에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여러분이 믿을 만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주가가 고점에서부터 떨어지는 동안에 다 못 버티고 매도하고 나오셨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확실하게 주가를 상승시킬 수 있는, 자, 여러 개 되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네이처셀 관련해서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010-4984-1710으로 자, 네이처셀의 네셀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여러분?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똑같은 정보를 받을지라도 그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제가 거듭해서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정보 받고 난 이후에 괜찮습니다. 추가적인 질문 생각나시면요, 망설이지 마시고 남겨놓으세요. 하나부터 열까지 제가 따로 또 그것도 답변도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비도 많이 오고 그런데 여러분 좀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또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자, 여러분 드릴 특별한 또 선물 지금 바로 한번 준비할 테니까요. 공개하니 확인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2024년도 7월달 점점 더워진 날씨 속에서 여름 서머 페스티벌을 준비를 했어요. 자, 7월 여러분 한 달에 특히 휴가비를 좀 벌어가실 수 있도록 제가 급등 종목 딱 한 개 가지고 나왔는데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위험 부담 없이도 충분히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 계시죠?
꼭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생각하시는 분들, 여러분 당장에 내가 욕심을 가지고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제대로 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확보 및 용돈벌이 좀 하고 싶어야 하시는 분들이 해당되는 거니까요. 자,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당연히 위험 부담 없이도 이 안전 투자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이번 기회에 저와 여러분 모두가 여름 휴가비 벌어갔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다 보니까 이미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급등주예요. 여기에 급등 재료하고 이슈, 또 대형 호재가 무려 3개입니다. 특히나 여러 가지로 엮여 있는데 AI 해운, 전기전력, 반도체, 신재생에너지, 원전. 그럼 이게 여러분 이미 7월 바닥권에서부터 폭등 시그널이 포착이 됐고요. 대시세 현재 분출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관련 테마로 엮여 있는 종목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7월 급등 테마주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최근에 이렇게 급등한 종목들 패턴을 보시게 되면 바닥을 다지면서 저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는 가파르게 상승한단 말이죠. 특히나 이 백광산업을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수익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도요, 미리미리 백광산업처럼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는 더 큰 수익을 안겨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여러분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빠르게 좀 미리 가져온 겁니다. 특히나 여러분 이 종목은요, 무려 유보율이 3000%니까 보통 한 기업, 정상적인 기업이 1000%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 한번 크게 슈팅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러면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인데 세력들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이미 세력들은요, 매집 완료한 상태입니다. 이 말은 뭐다? 충분히 100% 상승 슈팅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요, 올라가지도 않은 종목에 세력들이 붙을 이유가 없잖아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여러분 재무구조로 볼 때도 자본금과 자본총계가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갖추고 있고요. 특히나 이게 품절주다 보니까 물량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애초에 주수도 많지 않고요. 나중에 여러분은 뭐 기사 뜨고 이슈가 돼서 뭐 인수합병을 한다, MA를 한다, 그때 접하고 나면 이미 늦습니다. 특히 이제 무상증자 공시도 발표 임박하고 있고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진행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가서 내가 뒤늦게 높은 가격에 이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미리미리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또 대응하시라고 가져온 거고요. 자, 이런 정보를 좀 받던 분들이 꾸준하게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수익 인증샷을 보내주신단 말이죠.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저랑 카톡도 하면서 늘 감사하다. 저도 감사하거든요. 서로 정보도 주고받고 피드백도 받으면서 좋은 기회, 이렇게 여러분 모두가 다 주인공이 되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수익 인증샷이 바로 여러분들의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여전히 기회는 남아있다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 이번 기회 나도 7월달 한 달만큼은 이 쭝교수와 함께 뭔가 좀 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지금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 7월 한 달이니까요. 자, 제가 또 실시간으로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는데, 카톡방도 통해서 여러분 자료도 공유하고 있고요. 또 실시간 여러분들 궁금하신 질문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저점을 공략할 수 있는 종가 베팅 검색기도 지금 현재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당장 내가 어떻게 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공유하고 있는 거니까요. 이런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부담 없이 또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렇게 또 춘교수와 함께하는 핫한 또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그냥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010-4984-1710으로요. 제가 크게는 지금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특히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앞에 보이죠? 자, 010-4984-1710으로 이번 기회만큼은 7월 한 달에 내가 휴가비 좀 벌어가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두 글자로 휴가라고 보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빠르게 급등 종목 바로 한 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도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올 한 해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요. 화이팅입니다.